국민의힘 중앙당사에서의 압수수색과 혁신당 대표의 특별회의를 계기로 여야 대치가 최고조에 달했고 전국이 긴장 국면에 빠졌습니다. 이번 주 본회의를 앞두고 민주당은 핵심 법안 처리를 서두르겠다고 예고해 국회는 4월 국면으로 들어갈 전망입니다. 국회 상황은 계속되는 취재에서 전해집니다. 민주당이 정점 법안의 속도전을 주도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광복절의 여파를 맞은 국회는 오는 21일 8월 임시국회에 첫 본회의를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수 의석을 차지한 민주당은 지난 회기에 마무리하지 못한 방송 입법을 포함해 노란봉투법과 상법 개정안까지 속도전을 벌일 계획입니다. 국민의힘은 무제한 토론, 즉 필리버스터를 예고하고 있지만 다수의 의석으로 일정 간격을 두고 법안을 처리할 여지도 남아있어 시일은 변수에 놓여 있습니다. 당은 전당대회에서의 표를 의식해 속도전으로 끝내려 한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당 내부에서는 추석 선거를 겨냥한 개혁 입법 추진 목표도 거론됩니다. 조국 전역 관련 신당 대표 사면 이슈를 통해 민주당은 개혁 입법을 함께 관철할 든든한 우군을 확보했다는 평가가 나오기도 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특권법 개정 카드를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특권 수사와 관련 의혹이 커지며 논란도 커지고 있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둘러싼 수사가 난항을 겪고 있어 기간 연장 필요성에 대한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은 아직 개별 의원들의 주장이라고 밝히면서도 원내 지도부가 관련 내용을 정리해 당 방향을 결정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국민의힘의 상황은 어떨까요? 민주당의 이 같은 법안 처리도 급하지만 사실 더 급한 것은 특검 수사의 칼날을 피하는 일입니다. 여의도 중앙당사 압수수색은 오는 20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당 지도부는 내일 영장 제식이 예상된다면 당 소속 의원들에게 비상대기를 명령한 상태입니다. 또 설전이 오가듯 앞으로 다가올 전당대회와 윤 전 대통령 관련 이슈도 주시됩니다. 오후에는 당대표 후보자들의 두 번째 토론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당권 주자들은 윤 전 대통령 부부와의 관계 및 특검 수사 대위 등을 두고 치열한 공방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열세로 보이는 후보들 사이에서는 막판 단일화 여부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조경태 후보가 연일 안철수 후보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지만 안 후보는 별 반응이 없는 상태입니다. 다만 오늘 오전 단일화한 우재준, 최호성 후보가 단일화에 의한 차이를 극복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며 적극 추진 의지를 밝힘에 따라 기류 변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보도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